일단은 신입 역캠분부터 먼저 부르고 그 다음에 그래도 방송 좀한 친구 부르도록 할게요.
예.
예.
오! 어!
또 BJ 또 박별이 밖에서 한잔하고 왔어.
오!
왜 이렇게 빨개요 얼굴이?
<laughs> 촬영하고 와가지고.
아 무슨 촬영?
예.
아, 야한 거.
어? 아, 스타킹 뭐 이렇게 좀 찢어졌나봐요.
컨셉.
나중에 오늘 제일 많이 별풍선 1등한테 스타킹 벗어서 택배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예.
노팬티인데.
예?
올려.
오늘요?
<laughs>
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S스타다이아님 별풍선 102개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모델하고 있고 DJ 새로 시작한 박별입니다.
시간 잘 맞춰왔네 키읔키읔.
원래 방송하기 전에 모델을 했던 거야.
네.
모델 얼마나?
1년, 이제 2년 차.
이제 2년차.
네.
와. 방송은 어떻게 하다 하게 된 거야?
사실 오빠 때문에 시작했어요.
아, 왜냐면은 자, 박별을 원래 알았어요.
<laughs>
야, 너 방송하면은 잘 될 것 같은데? 이렇게 하다가 시작이 된 거야.
뭐 어떻게 아셨는데요, 형님?
술자리에서 알게 됐지 뭐.
<laughs> 아, 예, 예.
뭐 남녀가 여러분들 뭐 술자리 할 수도 있고, 근데 여러분들 오해 안 하셔도 돼요.
그래요?
떡은 안 쳤어요. 그런 것도 없었고요. 뭐 스킨십 단 1도 없었습니다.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 여캠 일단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여캠 분 모시도록 할게요. 들어와 주세요. <coughs> 들어와 됩니다.
오, 아, 은비네.
어.
아, 은비가 이제 제가 이제 발굴한 역캠이죠, 어떻게 보면은. 예. 아니죠, 아니죠.
아니죠.
제가 이제 탐방 이제 하고
엄밀히 따지면 세야 오빠.
강패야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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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패야 공기
말만 하면은 다 아니야, 나는.
첫 합방이
유심은 은비다.
예.
나잖아.
예, 맞죠, 맞죠. 예.
맞습니다.
자,
제가 이제 사이버 탐방했어요. 사이버 <laughs> 탐방.
사이버 탐방.
예, 탐방해가지고 허적단 한번 봐라.
응.
원래 어디 살았죠? 대전인가요?
청주요.
와라 이렇게 하니까 얘가 열정이 넘쳐요.
아,
진짜로 은비가 되게 열정 넘쳤어.
네네.
그때도 되게 잘 웃고 리액션도 잘하고 춤도 잘 춰. 그래가지고 되게 멋있더라고요. 얘가 교사 출신이잖아 또.
교사 출신이라고?
교사 출신은 아니고 윤리교육과.
강패 교육 많이 받아야 되잖아.
아우도 교사 많이 했습니다.
도덕 선생.
무슨 교사 많이 했어?
무슨.
저는 뭐 폭행 교사 뭐 이런 교사 많이 했습니다, 형님. 아우도.
근데 이건
오. 자, 그러면은 박별이는 첫인상 홍이 어때? 딱 봤을 때.
착해요.
오.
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여기 우리 강패는
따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은근 귀여우신 느낌.
<laughs>
은근 귀엽다.
드디어 합방하시.
네.
은비는 여기는 받고 여기 첫인상.
네. 세팅 하신 거죠?
예.
샵 다녀오셨어요, 혹시?
네네네.
<laughs>
당신을 만나기 위해서.
근데 은비도 품 잘 받았는 걸로 나 아는데 요새? 저번 달에 몇 개 받았는데?
저번 달 56만.
오, 강패야, 너 자꾸 은근슬쩍 할래?
예. 은근슬쩍 아닙니다, 형님.
아니 또 왜냐면은 몇 컵이야 은비는?
아, 근데 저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. 지방을 넣었었다가 빠졌어요.
박별이는 자연이야?
네.
몇 컵인데?
F컵.
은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별이하고 이런 식으로 가면 될 것 같아.
아.
왜냐면 약한 사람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좀 약간 박별이 하는 식으로 할게요.
어휴.
어이.
어휴.
오.
홀리 쉣. 오, wow, wow, 채 홀리 쉣. 키가 되게 크시네.
What's my name? Do you remember? I'm pretty sure you have my number. So can you bother somebody else?
뭐 썼어.
오, 오, 쏘쏘해요. 예, 오요.
썼어. 1단계니까.
와,
예.
자, 1단계니까.
스타킹 미리 찢어져.